보내겠습니다. 자, 신랑분, 신랑분, 대답이 없네요. 신랑분, 자, 장인 장모님 앞으로 가주세요. 자, 부모님께 말씀드립니다. 정말 박재민 군이 너무 무뚝뚝해서, 자, 앞으로 저를 이뻐해 주세요 하고 장인 장모님께 필살 애교를 부리겠습니다. 준비됐습니까? 이러시면 안 되죠? 자, 돌아가시죠. 여기는 사회가 아닙니다. 자, 애교 시작. 뭐 많지 않습니까? 뭐 시범이라도 보여드려야 되나요?
네!
제 무덤에 팠군요. 신랑이 한 번에 안 하면은 제가 시범을 보이고 똑같이 따라하는 겁니다. 그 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, 시간 없습니다. 신혼여행 가셔야죠. 시작. 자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애교 뭐 하십니까? 예. 자, 관계자분이 너무 눈치 주셔서 이만 끝내겠습니다. 자, 이제 가족 친지분들과 하객 여러분의